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한의사 한의학박사 우소영입니다. 오늘은 좀 생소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한의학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개념인 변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한의원에 가면 내가 불편한 증상과 영 상관없이 뜬금없는 질문을 한의사들이 하는 듯하게 느껴지시는 경우가 종종 있으실 거예요. 가령 저희 한의원에도 혀가 아파서 오신 환자분들에게 잠을 묻는다든지 또 대변은 어떠신지 소변은 어떠신지 이런 것들을 다 여쭤보는데요. 한의원에 잘 안 가보신 분들은 어, 원장님 저는 대변 소변 같은 건 다 괜찮고요. 혀가 아파서 왔다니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러면 한의사들은 왜 혀가 아파서 온 사람에게 대변 소변, 잠, 뭐 먹는 거, 소화 이런 걸 다 묻는지, 이렇게 약간 상관없어 보이는 그런 질문들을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한의사들이 그런 질문을 열심히 묻는 것은 바로 변증을 하기 위한 정보를 모으는 과정인데요. 변증이라는 것은 먼저 사진, 망문, 문절, 사진을 해서 환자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모으게 됩니다. 우리가 혀를 보는 설진도 망진에 해당하는 거고요. 또 환자의 몸에서 나는 소리들, 꼬르륵거리는 소리라든지 그런 것을 듣는 것이 문진이고요. 또 환자에게 질문을 해서 여러 가지 정보를 얻는 것도 문진입니다. 그리고 배를 눌러보거나 진맥을 해보는 것이 절진이고요. 이렇게 사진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정보가 모여집니다. 그런데 이 정보들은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인 것처럼 어떤 기준을 가지고 꿰어야지 쓸모있는 정보가 되는 것인데요. 어떤 규칙을 가지고 어떤 기준을 가지고 꿰매느냐, 이 과정이 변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변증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먼저 팔강변증인데요. 팔강변증이랑 여덟 가지 기준을 가지고 변증을 하는 방법입니다. 표리, 표는 바깥에, 표면에 있는 것을 표라고 하고요. 리는 속에 있는 것을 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병이 바깥에 있느냐, 그러니까 피부 쪽에 있느냐, 속에 오장육부 쪽으로 들어왔느냐를 보는 것이고요. 한열, 이 환자분에게 나타나는 증상이 한증이냐 열증이냐, 즉 차가워서 생긴 증상이냐 뜨거워서 생긴 증상이냐를 보는 것이 한열입니다. 그리고 허실, 정기가 허한 것이냐, 그러니까 내 몸에 정기가 약해져서 생긴 증상이냐 아니면 사기가 실한 것이냐에 따라서 허실로 나누어지고요. 우리 몸의 상태가 음증이냐 양증이냐에 따라 음양으로도 나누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기혈진액변증이에요. 기가 허하다, 또 혈이 부족하다, 혈이 허하다, 아니면 혈에 열이 있다, 혈열증, 또 어혈이 있다 할 때도 그 혈이죠. 그리고 진액이 부족하다, 진액이 말랐다, 이런 표현 아주 많이 쓰죠. 자, 다음은 장부변증인데요. 장이라는 것은 오장, 간심, 비폐, 신이고요.
육부라는 것은 담, 소장, 위, 대장, 방광, 그리고 삼초까지 이렇게 해서 육부가 되는데요. 오장과 육부는 짝을 짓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간과 담이 연결돼 있고 심장과 소장이 같이 연결돼 있고 비, 위가 같이, 또 폐, 대장 같이, 심, 방광 같이 이렇게 묶여져 있고요. 간담은 목의 장기, 목, 화, 토, 금, 수 해서 오행으로 같이 계통을 잡아서 묶어져 있는 것이 오장육부이고, 오장육부를 가지고 병을 설명하는 것이 장부변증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혀 가장자리가 붉으면 간에 열이 있는 것이다, 혀 끝이 붉으면 심장에 열이 있는 것이다, 이런 말을 할 때 간신비폐신이라는 용어가 계속 들어가죠. 이런 것들이 바로 장부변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경락변증인데요. 어떤 병을 봤을 때 어느 경락에 병이 들었나를 보는 겁니다. 또 우리 몸의 경락은 십이정경과 또 기경팔맥이라는 경락이 있는데요. 다 합치면 스무 개의 경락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경락에 병이 들었을 때 나타나는 증상과 부위를 보고 변증을 해서 사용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경락 변증은 침을 놓을 때 많이 사용되는 변증 방법입니다. 다음은 육경변증인데요. 태양, 양명, 소양 세 가지는 모두 다 양이죠. 그래서 삼양이라고 하고요. 태음, 소음, 궐음, 음이 세 개죠. 이거를 삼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병을 삼음, 삼양으로 나누는 것을 육경변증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되게 익숙한 용어들이 보이는데 태양인, 소양인, 태음인, 소음인 이렇게 네 가지는 사상의학에서 쓰이는 용어죠. 그래서 이 육경변증을 잘 이해를 하면 사상의학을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위기영혈변증인데요. 기혈을 나누되 기를 위분과 기분으로 나누고 혈을 영분과 혈분으로 나눠서 네 단계로 변증하는 방법입니다. 자, 다음은 삼초변증인데요. 저희가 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서 혀를 삼 등분으로 나눴을 때 혀 끝은 상초에 해당하고 혀 중간은 중초에 해당하고 혀 뿌리 쪽은 하초에 해당한다라는 말씀 많이 드렸을 거예요. 그럴 때 사용하는 변증이 바로 삼초변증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혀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는 삼초변증을 이용해서도 많이 설명을 드리고 또 혀를 구획별로 오장육부에 배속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장부변증도 많이 사용하고, 백태나 설질의 색깔을 보고 제가 기가 허하다, 혈이 허하다, 진액이 부족하다는 말씀을 여러 번 드리잖아요. 그런 것들은 기혈진액변증을 많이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육음병증인데요. 육음이라는 것은 외부에서 환경적으로 우리 몸에 나쁜 영향을 주는 여섯 가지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풍, 한, 서, 습, 조, 화 이렇게 여섯 가지입니다. 오늘은 한의학에서 사용하는 여러 가지 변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모든 기초 과목이 그렇듯이 재미없어 보이지만 이 개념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한의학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또 올바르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요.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변증 방법 중에 그래도 가장 많이 쓰이는 팔강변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